네, 2층에 올라오니까요. 더 완연한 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연한 구름 그리고 봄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는데 그걸 몸으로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네요.
그러게요. 1층과는 살짝 분위기가 다른 게 위에 올라오는 순간 현실 세계가 아닌 것 같은, 네, 그런 현실과 약간 괴리가 있지만 그렇다고 현실을 배척하지는 않는, 네, 그런 세계가 펼쳐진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네.
교수님 어땠어요?
네, 저는 딱 봤을 때 저희 지난번에 촬영한 중국 일러스트레이터 오아물루
아, 네.
그림을 보는 듯이 굉장히 그림이 사랑스러워요.
네.
근데 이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꿈과 무의식 세계를 표현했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현실과 꿈, 좀 낭만적이고 몽환적인, 예, 그런 이미지를 내포하면서 좀 우리가 이렇게 익숙하기도 하면서 또 꾸며서 낯설기도 한 그런 느낌을 좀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림이.
아까 맞아요.
네.
아까 둘러보니까 이제 뭐 한지의 혼합재료 이런 재료적인 측면도 좀 눈에 띄더라고요.
네.
한지에 이렇게 채색을 하면은 그냥 캔버스에 했을 때랑 어떤 다른 느낌이 나나요?
이게 한지에 하면 이게 색이 마르면서 좀 바라죠.
네.
예, 근데 겹겹이 칠하면서 그래도 좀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아크릴 물감 같은 경우에는 좀 깔끔하게 딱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 네.
그러니까 뭐 한지는 중첩해서 계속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색깔은 좀 이렇게 희미해질 수는 있지만은 그 깊은 맛이 발생을 하고, 아크릴은 겉에다가 이렇게 표면에 도포하듯이 하는 거라 깔끔하지만 사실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나요.
네.
네. 그래서 유화하고 아크릴도 작가마다 좋아하는 선호가 너무 달라요.
네.
네, 뚜르드 갤러리 따사롭고 또 즐거운 봄날 삼청동의 갤러리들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먼저 교수님 어떠셨나요?
네, 옛날에는 예술 사조가 한 시대 이상을 가든 되게 이렇게 오래 갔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뭐 1, 20년 상간으로 뭐 새로운 사조가 계속 생기든지 아니면은 또 여러 사조가 공존하든지.
네.
예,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에 예술이 나가야 할 방향을 생각하게끔 해준 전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그렇군요. 마냥 저는 즐겁게 봤는데 역시 교수님 다운 발언이십니다.
그러게요.
네, 감독님 어떠셨어요?
네. 우리 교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생각난 건데요. 한편으로는 바로 그게 또 동시대 미술의 특징 같기도 하고, 꿈과 현실의 경계가 없듯이 이제는 예술 장르나 분야도 혼종적이면서 굉장히 다양성을 띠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흔적들을 엿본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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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청동은 뭐 여전히 많은 갤러리들이 있고요. 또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는데요. 앞으로 뚜르드 갤러리가 이 삼청동 지역뿐만 아니라 여러 갤러리를 계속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즐거운 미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뚜르드 갤러리!
갤러리.
You annoy me sometimes too with your voice, but that ain't enough for me to move out and move on. I'm just gonna love you like the woman I love. We don't have to hurry. You can take as long as you want. I'm holding steady, and my heart's at home. With my hand behind you.